몸을 많이 움직이면 땀나죠. 건강한 모습이에요. 영하 팔 도까지 내려가는 날 새벽에 막 에스키모처럼 뒤집어 쓰고 한 바퀴 뛰었더니 어우, 그래도 등에 막 땀이 후줄근이 나던데요. 그리고 나서 씻고 나면은 얼마나 개운한지 몰라요. 몸으로 땀 흘리는 거는 참 우리에게 유익한 일이라 그렇게 생각이 돼요. 마음도 지나치게 과다 사용하면 땀이 나는데, 제가 만든 말이에요. 여러분도 새겨두시면 좋겠어요. 눈물은 마음의 땀이다. 마음을 지나치게 과다 사용하다 보면은 눈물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마음도 땀을 흘리는구나. 눈물이 마음의 땀이로구나. 또 지난 한 주간에는 그런 말을 지어보았습니다. 사람으로 사는 한평생은 땀을 흘리고 눈물이 마르지 않지요. 한 주간 사시면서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시면 얼마나 땀 흘리셨어요? 얼마나 수고하고 사셨어요? 얼마나 눈물로 살아오셨습니까? 한 주간 또 얼마나 많은 마음고생들이 있었습니까? 다행스러운 것은 성경이 가르쳐주는 우리의 다음 세상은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 시작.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눈물 없는 세상, 땀 흘리지 않고도 사라지는 세상이라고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한평생 눈물 흘릴 사연들이 많죠. 찬양과 감사로 감동의 눈물을 흘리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나 더 많은 경우에는 슬픔과 고난과 아픔의 징표로 눈물을 흘립니다. 열왕기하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그에게로 내려와 자기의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이르되, 엘리사라고 하는 위대한 선지자의 죽음 앞에 요아스라고 하는 왕이 눈물 흘립니다. 죽음은 눈물을 부르죠. 예수님도 죽은 나사로 무덤 앞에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이 시대의 모든 죽음에 눈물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도 죽음을 향해서 가고 있으니까 전부 다 눈물을 가슴마다 호수처럼 품고 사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든지 조금 건드려 보면 아유, 속에 있는 말이 드러날 때는 꼭 눈물과 함께 드러납니다. 그래서 제 방에는 늘 그 휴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와서 말을 조금 길게 하면은 열이면 아홉이 눈물 쏟고 가더만요. 두 번째는요, 고난에도 눈물이 있군요. 대표적인 고난의 사람 다윗 이야기를 읽어볼까요? 시편 육 편 육 절 시작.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고난이 어금니 물고 참을 만큼의 범주면은 감당할 수 있는데 그 범주를 넘어서면 눈물이 터지죠. 믿음의 한평생 눈물 흘릴 만큼의 고난이 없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요, 히스기야 임금은 병들어 죽음 앞에 있을 때 열왕기하 이십 장 오 절 시작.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기도가 간절하여지면 눈물 되기도 합니다. 그 눈물의 기도로 응답받고 있군요. 죽을 생명이 연장받습니다. 생명을 구원했다는 것은 아마 가장 궁극적인 기도 응답이겠지요. 기도에 마음으로 땀 흘리는 눈물이 깃들이면 반드시 응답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눈물과 고난의 땅에 신앙의 집을 짓고 있습니다. 건축에는 기초공사가 결정적으로 중요한 법이에요. 신앙의 집을 지을 때 기초공사는 골로새서 이 장 팔 절이 가르쳐줍니다. 시작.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저는 지난 십일월에 로마에 잠시 다녀온 다음에 서양 철학, 또 거기에 잇대서 동양 철학 뭐 이런 공부를 좀 깊이 해보네요. 근데 답이 없어요. 철학에는, 학문에는, 논리학에는 결정적인 답이 없어요. 재미는 있어요. 사람을 탐구해가는 것이니까.
세상적인 어떤 가치를 기준으로 삼으면 그 집은 모래 위에 집은, 지은 집처럼 무너집니다. 십자가 신앙을 토대로 해서 집을 지어야 무너지지 않는 건강한 집을 이루지요. 주님이 보여주신 모범이 거기 있습니다. 세상에 오신 하나님, 귀신 쫓아내고 병자 고쳐주시고 굶주린 사람들 먹여주셨어요. 근데요, 주님이 터잡고 앉아서 병원을 여시지 않았고요, 식당을 개업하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그건 주님의 본업이 아니셨다는 표시예요. 기어이 그분은 십자가 지는 대로 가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본질은 교회를 이루는 기본적 기초석 같은 가치는 십자가에 있습니다. 그 십자가는 뭘까요? 정확하게 설명을 드린 적이 여러분 있지요. 죄 지은 사람, 그 중에서도 천한 사람을 죽이는 가장 고통스러운 사형틀입니다. 바울은 그 당시에 천한 사람으로 분류되지 않아요. 로마 시민권자니까. 그러니까 여러 사도들이 전부 다 십자가 처형당한 사람 많은데 바울은 다행스럽게 참수형을 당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목을 잘라 죽였어요. 십자가는요, 못 세 개로 사람을 죽을 때까지 걸어놓으니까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그러니까 로마 시민권들의 존엄함에는 맞지 않는 사형 방법이어서 로마 시민권자들을 사형시킬 때는 참수형으로 하고, 로마 시민이 아닌 그들 말로 오랑캐들, 이방 민족들, 로마 시민이 아닌 사람들은 처참한 십자가 처형을 하곤 했던 것입니다. 주님이 그 십자가를 지셨으니까는 오늘 그 의미를 조금 살펴보지요. 맨 먼저 십자가에서는요, 사랑과 율법이 만나는 꼭지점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습니다. 죄 지은 사람은 반드시 죽음으로 그 죄값을 치르라는 것이 하나님의 법이지 않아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모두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여러분, 그 죄의 삯이라고 하는 말은 죄에 대한 처벌은 죽음으로 이미 결정이 나 있어요. 그럼 죄는 뭐냐? 인간이 가지고 있는 윤리 도덕적 기준에서 죄가 있고 큰 죄가 있고 극악무도한 죄가 있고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서의 죄는 여일합니다. 크든지 작든지 모두를 일컬어 죄라고 그러고요. 제가 그 점을 우리 성도님들이 조금 쉽게 이해하시도록 큰 태산 같은 바위를 바다에 던져도 가라앉고 머리통만한 호박들도 주먹만한 조약돌도 새끼 손가락만한 공깃돌도 마침내 모래알도 물에 가라앉습니다. 죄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준으로 크든지 작든지 상관없이 동일한 죽음을 불러옵니다 라는 설명을 드렸죠. 모든 죄에는 죽음이라고 하는 대가가 따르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죽음을 자기 몸에 걸머지신 거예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 시작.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 지은 사람에게도 여전한 하나님의 은사, 은혜로 주시는 선물이 있어서 영생을 허락하신 자리가 죽음이에요. 십자가예요. 예수가 죽으신 그 십자가에서 우리는 은혜를 입어서 영생을 캐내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죽어야 될 죽음의 자리에 예수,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 그 죽음, 죄의 대가를 자기 몸에다가 다 쏟아 부으셔서 죄가 있어도 더 이상 죽음이 역사할 수 없는 상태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쉽게 말해서 내 죄를 예수님이 대신 책임져 주시고 나에게는 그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영생을 선물해 주신 것입니다. 죄의 삯을 치르는 죽음은 사람의 몸을 입으신 예수님이 대신 담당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구태여 구차한 사람의 몸을 입으셨어야 됐을까? 왜냐하면 하나님은 죽으실 수 없잖아요. 사람이라야 죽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죽을 수 있는 사람의 몸을 입고 예수라는 이름으로 이 세상에 오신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인 영생은 죄 지은 우리에게 주어졌고 우리의 죄 지은 죽음의 값은 예수님이 대신 치르셨습니다.
기원 삼십 년 어간의 역사의 현장에서 백주 대낮에 일어난 일인데 믿음이 아니면 십자가의 대속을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 또 인간들의 사상입니다. 로마 사람들의 가치, 로마 사람들의 정의나 법 정신에 이 십자가는 맞지를 않습니다. 죄는 지은 사람이 벌을 받아야 정의로운 것이지, 죄를 지은 사람을 처벌하는 것이 법에 맞는 것이지, 이게 로마의 가치란 말이죠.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동기가 뭘까요? 법이 아니고요, 정의가 아니고요. 그 이유는 단 한 가지, 우리를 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에서 원인을 찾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이 죄로 죽는 것을 차마 보실 수 없으셔서 그 죽음의 자리에 당신이 육신을 입고 오셔서 당신을 내거시고 우리를 비켜서도록 죄의 결과인 죽음에서 비켜서서 영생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그게 십자가였습니다. 십자가가 가져오는 세 번째 의미를 저는 쓰레기통이라고 적어 놓았습니다. 야곱이 외갓집에 피란 갔다가 이십 년 살다가 본향으로 돌아와요. 친가에서 하던 거 외가에서 이십 년 전에 하던 거 이십 년 후에 똑같은 짓 하는 거 인간이지 않아요. 이십 년 전에 그 땅을 떠나서 외갓집으로 도망갈 때 베델이라는 곳을 지나갔습니다. 거기서 하나님 앞에 약속한 거 있어요. 저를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해주시면 제가 여기다가 예배당 짓고 하나님 잘 섬길게요. 십일조 바칠게요. <laughs> 그러고 갔어요. 근데 이십 년 지나고 이제 그때는 혼자 갔는데 지금은 뭐 한 가족을 거느린 족장으로 돌아올 때는 마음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 베델로 직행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거기 가면 자기가 감당해야 될 신앙적 의무가 있으니까 그 의무가 버거우니까 베델로 가지 않아요. 그리고 세겜이라는 곳에서 얼쩡거렸어요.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예배당 다니는 사람들 중에 얼쩡거리는 사람들이 또 의외로 많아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어정쩡. 무슨 일이 있었는지 혹시 아십니까? 디나라고 하는 딸이 있었는데 마실 나갔다가 그 동네 부족장 세겜의 세겜이라는 족장에게 그만 성추행 당했어요. 여러분, 그거 그럴 수 있어요?
더군다나 그 고대 시대에 남성들과 여성들의 관계가 청교도 윤리가 발달한 지금처럼 윤리 도덕적일 수가 없어요. 구조적으로. 그럴 수 있어요. 남자가 이쁜 여자 어 그리고는 데리고 살겠다고 달라들었으니까 그 비정상적이지 않아요. 야곱의 불행은 뭐냐면 그것 때문에 분기탱천한 오레비들이 그 세겜을 가서 막 쳐부순 거예요. 야반 쳐들어가 기습해가지고, 야, 우리랑 혼인하고 싶으냐? 그러면 너희도 우리처럼 할례 받아야 돼. 할례 뭐냐면은 남자들 포경수술이거든요. 그거 받으면 남자들이 한 일주일에서 그 당시 뭐 소독약 없고 하니까는 한 보름 심지어 한 달 동안 막 뚱뚱 붓고 아프거든요. 그 남자들이 움직일 수 없는 그 틈을 남자들을 병약하게 만들어 놓고 야간 기습해가지고 그 부족을 막 몰살했단 말이에요. 이게 야곱에게 불행이 됐어요. 왜냐하면 세겜에도 살 수 없게 됐잖아요. 주변 사람들이 볼 때, 아유, 저거 굴러온 돌이 박힌 돌, 우리 부족, 우리 친척, 우리와 오래 살던 세겜을 그와 같이 능멸했단 말이냐? 막 서방에서 울근불근하니까 베델로 올라갈 마음을 드디어 먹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소원한 자리로 가려고 드디어 마음을 먹었습니다. 자, 그때 창세기 삼십오 장 사 절 시작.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그들의 삶에 죽음과 고통에 눈물을 주던 모든 우상의 징표들, 불결한 것들, 부정한 것들, 기준이 아닌 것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모든 것들을 끌어 모아다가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떠났대요. 그러니까 그 상수리 나무 아래는 야곱에게 쓰레기장이잖아요. 불행을 가져오고 눈물을 가져오고 고통을 가져온 모든 원인들이잖아요. 거기서 머뭇거리게 만든 돈이고, 거기서 머뭇거리게 만든 하나님 중심, 하나님 지향적 신앙을 반대하는 우상들이잖아요. 이게 야곱의 인생을 눈물짓게 만드는 쓰레기들이었어요. 그걸 상수리 나무 아래 묻고 떠났습니다. 자, 그 다음 구절 읽어볼까요? 오 절 시작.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다. 여러분, 쓰레기를 버리니까 쉽게 말해서 하루살이나 날파리, 똥파리가 안 끓었다. 그렇게 말씀드려야 이해가 쉽겠죠? 더러운 냄새나는 죄를 다 버리니까 추격자가 없었대요.
우리의 죄와 눈물과 고통과 죽음의 원인을 죄라고 규정하면 그 죄를 가져다가 버리는 것이 십자가 나무 아래입니다. 거기다가 전부 다가 버리면 더 이상 우리 인생에 눈물 흘릴 만한 불행이 따라오지 않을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외워두세요. 십자가는 쓰레기통입니다. 단적으로 죽음의 눈물, 고통의 눈물, 간절한 기도의 눈물도 다 가져가시는 게 주님의 십자가였습니다. 그 모든 눈물의 원인은, 더 깊은 원초적 원인은 죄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죄의 대가인 죽음이 지불된 장소입니다. 거기다가는 어떤 죄라도 갖다가 파묻어 버리면 더 이상 죄가 죄로서의 영향력을 나타낼 수 없는 자리가 십자가였습니다. 우리는 죄의 짐이 무거운 걸 잘 알죠. 특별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열등감은 마귀가 우리의 마음에 몰래 가져다 놓은 선물인데요. 우리 속에 이런 거 있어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내 죄는, 다른 죄는 몰라도 내가 몰래 숨겨가진 이 죄는 예수님의 십자가로도 용서받을 수 없을 것이라는 생각을 자꾸 가져다 주어요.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십자가의 죽으심은 하나님의 죽으심이잖아요. 하나님의 죽으심의 능력으로는 해결하지 못할 죄가 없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의 능력이 여러분이 지은 죄의 능력보다 절대로 약하지 않다는 사실. 십자가의 능력이면 십자가 아래다 묻어버린 모든 죄의 영향력을 충분히 충분히 제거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십자가를 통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이루셨을까요? 이제 본문으로 돌아가 봅시다. 십삼 절 시작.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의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예수 십자가로 죄 지은 인생이 완전히 죽은 거예요. 홍해바다를 건널 때 그들은 물에 빠졌다는 가정을 설정해 놓은 거예요. 물에 빠지면 죽는 거죠. 씻겨 나가든지 물에 빠져서 완전히 죽어 소멸되든지 그런 표시거든요.
바다에다가 물속에다가 과거의 생명을 완전히 수장시키고 새로운 생명으로 그 바다를 건너 광야 교회로 나가는 상징이에요. 십자가는 뭘까? 우리의 옛사람을 못 박아 죽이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자리에 옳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그래서 십자가를 통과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십사 절 말씀 시작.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여러분, 우리에게 불리한 법조문 뭔 줄 아세요? 한마디로 요약하면 죄의 삯은 사망이라. 율법이에요. 율법은 다 죽이재요. 음, 주일 안 지켜도 죽이고, 불효 부모에도 죽이고, 우상숭배도 죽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불러도 잡아 죽이자는 거예요. 그건 우리에게 얼마나 불리한 법조문이에요. 그 십자가에서 그 모든 불리한 법조문들을 모아다가 불태워버리시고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시고, 그런 불리한 법조문들이 더 이상 우리에게 영향 끼치지 못하게 했습니다. 더 이상 율법은 우리 죄에 대한 책임을 물을 수 없게 됐어요. 쉽게 말하면 고소장이 다 소각돼 버린 거예요. 더는 내부적인 죄책감에 시달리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소장이 불살라졌으니까. 그리고 그 다음 구절로 갑시다. 십오 절 시작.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십자가의 능력은 세상의 질서와 힘을 능가한다고요. 우리는 잠정적으로 전쟁 위험에 시달리죠. 북한 사람들이 요새도 자꾸 뭘 쏘았었고 뉴스를 하도 들으니까 조금 무뎌졌는데, 그거 다른 나라에서 보면은 야, 저 한반도에 전쟁 나는 거 아니냐. 이스라엘의 우상숭배는 하나님이 전쟁으로 징벌하신 것을 알기 때문에 이 땅에 세워진 수많은 십자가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북에 있는 세력들을 무력화시키는 힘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수많은 범죄 행위들로 그 땅에 수도 없이 앗수르, 바빌론, 페르시아, 그 다음에 로마, 여러 수도 헤아릴 수 없는 나라들이 그 땅을 전쟁으로 징벌하고 징벌해 왔어요.
여러분, 대한민국에도 그런 죄가 요상하거든요. 근데 이 땅 위에 세워진 수많은 십자가들, 수많은 교회들, 예수가 내 죄를 대신 지시고 예수가 우리 가정과 교회 공동체와 우리 나라 민족의 죄를 무력화시키기 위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영적인 승리, 국가적인 교회적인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교회들이, 성도들이 전쟁의 세력, 어둠의 세력, 세상의 통치자들의 무례한 세력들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삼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십자가 단단히 붙잡는 신앙생활, 내 죄를 완전히 묻어버린 내 죄의 무덤인 십자가를 기초로 하는 신앙생활에서 일상의 모든 영역에 승리를 거두시는 우리 복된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